전 다시 태어나도 미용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전 아직 자식이 없지만 자식이 생겨도 자식이 원한다면 이 일을 밀어주고 싶고 천직입니다. <laughs> 미용을 배움으로써의 공부는 참 안 아깝고 안 어려워요.
미용고, 미용대, 프랜차이즈에서 인턴도 하시고 디자이너 경력을 쭉 쌓으셨어요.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좀 드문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이 고등학교, 대학교 같이 나온 이제 동기들도 있을 텐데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잘 없어요.
음.
힘들어서 많이 그만두고 자리가 안 잡혀서 그만두고 그만두는 사례를 정말 많이 봤죠, 주변에서도.
그럼 미용고를 가야겠다고 결심하신 건 나이가 몇 살이었어요?
열여섯 살이었으니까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졸업을 앞두고 전 공부를 정말 못했거든요.
중학교 삼 학년 때.
<laughs> 정말 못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커서 뭐 될래?
네.
맨날 <laughs> 나중에 뭐 할래? 막 이렇게 할 정도로 관심이 없었어요.
네.
내가 좋아하지 않는 분야라서 그런가 뭔가 관심이 없어서 더 공부에 좀 흥미도 못 느끼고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당시 한창 미용 붐이 좀 딱 일어나면서 미용 학원들이 막 친구들 사이에서 붐이 있었거든요.
네.
학교 다니면서 미용 학원 다니고. 근데 미용 학원 갈 돈이 없었던 거예요.
음.
집안 재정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고 제가 자매가 네 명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 혼자 그렇게 유별나게 굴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선택한 게 이제 미용고였죠. 기숙사 있는 곳을 찾다가 마산의 경남 미용고로 가게 됐어요. 학교를 들어가면서 이어서 마산대학, 창신대학 이렇게 해서 쭉 사 년제까지 나오게 됐죠.
미용 고등학교 궁금해요. 어땠어요?
제 미용이 발판이었던 곳이어서 엄청 추억이 깃들기도 하고 그게 시작점이 없었으면 과연 지금까지 내가 미용을 했을까?
음.
거기는 이제 사립이라서 선생님들이 계속 매년마다 바뀌는 게 아니라 지금도 계시는 선생님이 있어요.
네.
제가 십몇 년이 됐는데도. 그리고 학교 내에서도 나름의 이제 행사나 이런 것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기능반이라서 대회반이 따로 있었거든요.
음. 네.
사람 머리를 했던 게 아니라 가발을 계속 만지니까 사실 머리를 감길 때도 이렇게 퐁퐁퐁 감기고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어서 가발에 머리를 하는 걸 참 재미있어 했어요.
아. <laughs> 네.
미용고에서 그렇게 어 재밌다 이렇게 생각만 가지고 사회를 딱 나왔는데 이제 사람 머리를 다뤄야 되잖아요.
아, 네.
어, 좀 멘붕이 많이 왔었죠. 저를 처음에 저를 데리고 갔던 원장님이 많이 힘드셨어요. 제가 처음에 너무 못하니까.
음.
왜냐면 학교에 다니는 성실도를 보고 어찌됐건 픽을 하셨을 텐데 이제 가서 제가 그 기대치에 못 미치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엄청 잘 하고 싶었죠.
아.
처음에 갔던 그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육 년 넘게 근무를 하고 거기서 참 많이 컸죠.
대학교 진학과 동시에 입사를 하신 거예요, 인턴으로?
어, 대학을 졸업과 동시에 했었어요.
아, 저- 그럼 이제 처음에 미용고 삼 년 다니시고 그 다음에 아, 미용에 좀 흥미가 생기신 거죠, 결국에는 그 삼 년 동안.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흥미가 생겨서 막상 이제 전문대를 졸업해서 나와보니 어, 이 현실이 너무 이 삭막하고 각박하고 막 약간 그때 또 한 대 탁 세게 맞고 사람 머리를 하면서 조금씩 선생님들을 좀 존경하기도 하고 재밌어 했죠.
달랐어요. 아. 음.
지방에서는 어찌됐건 빨리 인턴을 키워서 사람 머리를 만질 수 있게끔 사회적 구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사 년을 인턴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했었거든요.
네네. 네. 음.
그 당시에도. 친구들도 길어도 이 년이었는데 제가 삼 년 육 개월인가 사 년 좀 안 되게 했었어요.
어. 어.
친구들 그래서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야, 네가 이십 대 중반이 지났고 그렇게나 했는데 아직도 디자이너를 못해? 이런 반응들이 사로잡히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디자이너를 이제 딱 그 매장에서 올라가고 나서 그때는 강의나 이런 거에 대한 조금의 꿈이 있었어요. 그때는 학교 쪽으로 가고 싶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삼, 사 학년을 편입을 한 거예요. 교수나 강사를 하려면 어찌됐건 기본적인 학교를 좀 어느 정도 패스를 해야 가능하니까 이제 사 년제까지는 맞춰야 되겠다.
네.
스물일곱, 여덟 그때 삼, 사 학년을 편입해서 들어갔는데 학교 생활과 매장 일을 병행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삼 개월, 사 개월을 안 쉬고 이제 일을 한 게 된 거예요.
아.
쉬는 날은 몰아서 하루 종일 가서 학교 교육을 듣고 와서 이제 일을 하고, 그때는 학교에 목을 매서 그렇게 했었어요.
음.
학교를 이제 갔잖아요.
네.
그러면 나도 이제 학교에 대한 꿈을 가졌을 텐데 그때 딱 현장 일을 하는 거에 엄청 매료됐어요.
내 꿈은 원래 학교 쪽이었지만
맞아요. 그래서 열심히 다녔었는데 학교를 딱 마침과 동시에 이제 이 일에 엄청 매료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미용을 꼭 평생 해야지 하는, 그리고 내 최종 목표로 내 개인 샵을 해야지 갑자기 마음이 딱 들어온 거죠.
아. 근데 이게 미용계가 유독 다른 업에 비해 좀 빠른 편이잖아요, 뭐든지.
어, 맞아요.
근데 원장님은 뭔가 공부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시고 나니까 오히려 아, 내가 진짜 현장을 좋아하는구나를 확 느끼셨겠네요.
어, 맞아요. 생각이 그렇게 들고 나니까 여기에만 좀 집중해서 해야지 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에 입사하셔서 계속 프랜차이즈 매장들에서 근무를 하신 거죠.
맞아요. 큰 프랜차이즈 위주로 해가지고 한 거의 십 년 가까이를 근무를 했었죠. 대형 프랜차이즈를 저는 보고 들어간 건 그게 진짜 컸어요.
네.
아카데미가 있는 거.
네네.
굉장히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라는 그 메커니즘이 있는 게 엄청 저한테 중요했었거든요.
음.
아카데미가 부산에 있었어요. 매주 이제 부산을 가서 교육을 들었었죠. 인턴 때는 보통 아카데미 위주로 교육을 들었고, 인턴 과정이 마치고 나서는 그때부터 원하는 교육을 들으러 다녔어요.
음.
저도 지금 지방에서 교육을 하고 있잖아요. 참 드물거든요. 지방은.
음.
교육을 너무 구해서 하기도 보기도 힘들고, 요즘은 그래도 미용 교육 아카데미들이 요즘은 개인으로도 많이 생겨서 지방에서도 그래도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참 많이 구축이 된 것 같아요.
네.
어찌됐건 수요 자체가 수도권이 많은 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
음.
그리고 내가 듣고 싶은 교육이 여기에 다 없어요. 방법은 하나죠. 짐 싸들고 올라가요. 네.
음.
뭐 그게 부산이 됐든 서울이 됐든 짐 싸들고 가서 내가 원하는 교육 듣거나 내가 원하는 원장님들한테 피드백을 받거나 내가 움직여야 뭐라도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교육에 투자하는 시간과 돈은 진짜 아깝다 생각이 하나도 안 들었었거든요.
음. 어, 네.
그게 쌓여서 결국 지금을 만들었고, 지금 교육을 오시는 선생님들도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오시는지 너무 잘 알아요.
음.
저도 그렇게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더 하나라도 사실 내드리고 싶죠.
경력을 쌓으시고 매장을 오픈을 하신 거죠.
네.
그때는 어떠셨어요?
근데 저는 매장을 옮겨갈 때도, 내 매장을 할 때도, 매장을 키워올 때도 이 사람이 부족하다 느끼는 건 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뭔가를 더 갈구하고 더 크고 싶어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더 또 좋은 것들을 알아보고 더 잘하는 것들을 많이 보고 저보다 더 대단한 분들을 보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네.
미용을 정말 외길 인생으로 걸어오신 거잖아요. 뭔가 인생은 한 번이잖아요.
네.
그 한 번의 미용인의 삶을 정말 완전히 선택하셨는데 그건 어떠세요?
전 다시 태어나도 미용하고 싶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만한 직업이 없다라고 너무나도 느껴지고, 전 아직 자식이 없지만 자식이 생겨도 자식이 원한다면 이 일을 밀어주고 싶고, 지금은 사랑하는 직업이 됐죠.
네. 아.
네. 천직입니다. <laughs> 지금 생각하면 미용을 배움으로써의 공부는 참 안 아깝고 안 어려워요.
그럼 마지막으로 원장님에게 일루지안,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아, 이것은 이제 동반자 같은 아이죠. 작은 매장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찌됐건 거기 키워가는 과정도 성장통을 많이 겪고, 저는 경영을 진짜 어려워하는 사람이거든요. 직원의 구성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각자 또 스타일도 다르고 각자의 성향도 다르고 장점이 너무나도 다르잖아요. 좀 더뎌도 알찬 구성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처음에 생각을 했었고, 제가 못하는 경영을 잘 맡아줄 수 있는 더 잘 알고 있는 친구를 영입함으로써 저희 이제 팀장님과 같이 또 이루어지는 시너지도 있고, 그거를 주축으로 직원들도 같이 잘 끌고 갈 수 있고 같이 잘 따라오고, 일루지안은 앞으로 더 키워갈 제 미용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었죠.
아끼는 마음이 너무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원장님이 한 길을 걸어오셨지만 그 과정에서 오히려 질리는 게 아니라 얘랑 더 사랑에 빠지는 듯한 느낌도 들어요.
아, 좋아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